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등나무 효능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어, 매미가 얼마나 크게 어, 울고 있는지 아주 귀가 따갑습니다. 어, 보시면 이 등나무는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어, 이게 끝까지 하늘을 덮어버릴 것 같이 아주 무성합니다. 이쪽 어, 아래쪽에도 이렇게 어, 뭐라 해야지, 아무튼 이렇게 여기까지 번식을 했어요. 그리고 열매는 이렇게 열매도 이렇게 큽니다. 어, 나무가 커서 그런지 열매도 아주 큽니다. 이렇게 거의 뭐 크기가 작두콩만하게 <laughs> 어, 이렇게 큽니다.
음.
어, 등나무는요, 이 장미목 콩과의 덩굴식물로 어, 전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주로 계곡 지형의 온난한 숲 가장자리에서 이 군락을 이루며 자라고요. 줄기는 낙엽성 목본 덩굴식물로 오른쪽으로 감으며 아주 굵고 크게 자랍니다. 꽃은 사, 오월에 이 겨드랑이에서 연한 자주색으로 피고요. 이 아래로 처지는 송이 모양 꽃차례이고, 이 꽃차례 기-, 기부에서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핍니다. 열매는 콩 열매로 미세한 털이 있고, 예, 종자가 익으면서 콩깍지는 이 목질화되어 딱딱해지고요. 늦가을이나 초겨울에는 이 콩깍지가 뒤틀리며 이 터져서 속에 있던 납작한 둥근 종자가 이 튀어나옵니다. 어, 등나무는 어, 소변 장애와 위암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나무는 전국 각지의 상가들의 낮은 지대나 집 근처에서 번식하고 약효 부위는 뿌리, 줄기, 씨, 장가지입니다.
어, 열매는 안 쓰는가요? 열매도 안 했는데.
그 씨잖아요.
아, 이게 씨군요. 예, 예.
네. 등나무의 생약명은 등이며 등나무는 콩과의 나무로서 시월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씁니다. 등나무의 성질은 차며 맛은 쓰고 독이 있어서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하며 일회 사용량은 이에서 삼 그램입니다.
그 전체적으로 다 이게 상관없는 거죠?
네, 전부 다요.
씨도 그러고 줄기도 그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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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등나무는 관상용이나 사료용, 해공제, 밀원, 약용으로 이용되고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만들어 사용하며 외상에는 달인물로 씻습니다. 등나무는 주로 이뇨작용을 돕습니다. 관련 질병으로는 입속에서 발생하는 통증을 동반하는 염증성 질환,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 소변의 양이 적고 잘 나오지 않는 증상, 암, 여성의 자궁에서 발견되는 살혹 등이 있습니다.
등나무의 새순은 등채라 하며 삶아서 나물로 무쳐 먹고, 등나무의 꽃은 둥아채라 하며 소금물에 술을 넣고 함께 버무려 시루에 찐 뒤 식혀서 소금과 기름에 무쳐 먹는데 옛날 지체 있는 양반들 사이에서 풍류식으로 인기가 있었다 합니다.
어, 저는 그냥 등나무가 관상용인 줄 알았더니, 아, 효능이 많네요.
음. 네네, 제가 봤는데 우리는 꽃을 못 봤잖아요.
네. 네, 예, 꽃을 못 봤죠.
꽃으로 꽃차도 만들어 먹고 소스도 만들어 먹고 술로 담궈 먹고 그걸로 음식도 해 먹고.
아, 꽃을 봤어요.
네.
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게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쭉 해갖고 아카시아하고 좀 비슷했던 기억이 나요.
네, 약간 색깔이 보라색이 약간 비스꾸름해요.
어, 제가 사진 한 장 올려드리고 할게요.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네요, 이제.
네. 공원 주변의 벤치나 학교 벤치 등에서 그늘을 만들어주며 피로회복과 기운을 북돋아주고 진정과 진통의 효과가 있으며 근육통이나 노인분들의 뼈마디가 아플 때 좋은 효능이 있는 등나무 효능 몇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첫 번째, 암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등나무 혹과 등나무 혹 벌레는 민간에서 암 치료의 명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등나무 혹에는 암과 싸우면서 만들어낸 면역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사람의 암에도 치료 효과가 있으며, 등나무 혹은 여성의 자궁암과 이암의 효력이 크다고 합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등나무로 암을 완치한 사례가 있을 정도로 등나무는 암을 치료하고 개선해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 그래서 병원, 병원 벤치에다 심어놔, 그게 심어놨군요.
<laughs> 그, 그, 그늘용이.
아, 어, 암 환자들 살려고. 예. 아, 예.
<laughs> 네.
아, 근데 혹이라는 것은 뭐 이렇게 나무에 보면 벌레 혹같이 이렇게 나- 우리 뭐 올라온 거 있잖아요.
네.
뭐 벌레집, 벌레집 같이 그런 걸 말하신가 봐요.
네, 맞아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예.
두 번째, 근육통이나 관절염에 좋습니다. 등나무는 근육통과 관절염을 개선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노인분들의 뼈마디가 아플 때나 근육통이 있을 때 등나무로 차나 술로 만들어 먹으면 근육통이나 관절염을 개선해주며, 특히 등나무 뿌리를 달여서 드시면 신경통이나 통풍, 근육통, 관절염에 효과가 있습니다.
어, 완전 좋네요.
네, 그렇죠.
통증에. 그 통풍이면은 그 뼈에 바람 들어온 거 아닙니까?
이 옆에 사람이 지나갈 때 그 바람 나잖아요.
아, 예, 예.
그 바람만 맞아도 아프대요, 통풍은.
아, 그럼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또, 예?
네.
예.
세 번째, 피로회복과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등나무 꽃에는 위스탈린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이 지치거나 피곤할 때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기운이 없을 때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음, 면역력 향상 되겠네군요.
네, 네 번째, 변비에 좋습니다.
네.
등나무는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식물 중 하나입니다. 등나무는 맛이 약간 시고 성질은 차서 열을 내리고 소장과 대장을 윤택하게 해주어 변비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등나무는 우리 몸속에 열을 내려주고 소변이 잘 나가게 해주어 몸이 붓는 부종이나 붉은 소변을 치료해줍니다. 또한 등나무는 신장이 약해서 생기는 요통과 신장병을 치료해주며 이러한 증상에는 물 이 리터에 등나무 뿌리 삼백 그램을 넣고 달여 하루 세 번 맥주잔으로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어, 그래요. 아주, 어, 저는 정말 보기에만 좋은 줄 알았더니 정말 효능이 좋네요.
음. 네, 이외에도 등나무는 혀의 염증이나 물집을 치료하고 갖가지 부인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등나무 꽃을 말려 원앙 베개에 넣으면 금슬이 좋아진다고 하며 등나무 잎을 삶아 그 물을 마시면 틈이 갔던 애정이 다시 아문다 합니다.
어, 그래요.
애정전선에 문제가 있으면 <laughs> 좀 <laughs> 네, 민간에서 그런 속설이 있다 합니다.
어, 되게, 되게 신기하네. 왜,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런 말이 있으니까 했겠죠. 예. 어, 그래요. 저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어, 등나무를 어느 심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집에다가, 예.
자, 이런 등나무 사용 방법입니다. 등나무는 잎부터 꽃, 덜 익은 씨앗, 줄기, 뿌리 모두 사용하며 잎과 꽃은 채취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 뜨거운 팬에 덮어서 차로 만들어 먹고, 등나무 잎은 말린 것을 기준으로 한 번에 사에서 팔 그램을 달여서 먹고, 줄기와 뿌리는 채취한 후 햇볕에 말려 한 번에 육에서 십 그램을 물에 넣고 달여서 드시면 됩니다. 또한 등나무 열매는 껍질을 벗기고 볶아서 다섯에서 열 알 정도 드시면 되고, 아, 이거는요, 그 우리 은행 있죠?
네, 예. 네, 예.
은행하고 똑같이 제가 어디서 봤는데 누가 이 등나무 생 열매를 먹고 탈이 났대요.
네, 예. 아, 생걸로 먹으면 안 되죠.
근데 안 됩니다. 그 은행도 볶아서 먹잖아요.
네. 맞아요. 예.
은행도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요.
은행 먹는 것처럼만 드시면 된다고 해요.
어, 그냥 이 열, 그, 이 열매를 볶아서 드셔야지 생으로 드시면 배가 아프다고 합니다.
음. 네, 볶아서 다섯에서 열 알 정도 드시면 되고요.
딱 이거 하나예요. 한 사이즈가 지금 다섯 개에서 여섯 개, 한 일곱 개 나거든요.
네. <laughs> 네.
어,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됩니다. 예.
또 등나무 혹 있죠.
네.
지금 우리 벌레 혹이 안 보이는데, 예, 예.
어, 너무 무성해가지고 어디 걷어낼 수가 없어요. 예.
등나무 혹은 이십에서 삼십 그램을 물 일 점 팔 리터에 넣고 달여 하루 세 번 식전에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안 보이는데 등나무 꽃으로 술을 담잖아요.
네. 네. 예.
등나무 꽃주는 등나무 꽃봉오리를 물에 살짝 씻어 물기를 뺀 다음 용기에 넣고 재료의 세 배 정도 되는 소주를 넣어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한 달 정도 숙성시키면 등꽃주 완성입니다.
아, 좋네요. 그것도 아까 하셨 같이 아주 이뻐요.
네.
어, 보는 것만으로도 좀 힐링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에 꽃이 피었을 때 여기 오면 꽃이 얼마나 주렁주렁 좋겠어요.
와, 엄청 이쁘겠습니다. 그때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렇죠.
이렇게 열매도, 이제 열매는 보여드려서 좋은데, 아, 꽃이 없어서 좀 안타깝네요.
네.
예.
네, 그렇죠. 자, 이런 등나무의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등나무에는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충분히 볶지 않고 사용하면 구토나 설사, 혈액순환에 심한 장애가 생길 수 있다고 하니 등나무의 줄기와 잎, 꽃, 종자를 사용할 때에는 충분히 볶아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등나무는 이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이 사용하실 때는 충분히 볶아서, 이 볶아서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네.
어, 어, 유튜브에는 이 등나무를 올리시, 그 효능을 이렇게 올리신 분들이 별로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하게 됐는데, 어, 이렇게 효능이, 어, 좋은지는 저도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사실 저도 이게 그늘용인 줄 알았죠.
네, 예. 어, 그러죠. 그냥, 예, 어, 양나무였습니다.
<laughs> 그 약이 되는지는 몰랐습니다.
알고 봤더니 병원에서 개인 심어놓은 게 아니었습니다.
네. 네.
예.
<laughs> 네.
아, 그리고 보면은 여기 열매도 아주 그냥 풍성하게 달려가지고요. 어, 보기도 좋아요, 진짜. 예. 어, 주렁주렁해서, 어, 콩이 이렇게 달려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또.
주렁주렁 합니다.
예.
아이고요.
볶아서 먹으면 맛이, 콩 맛이 나겠죠, 아무래도.
<laughs> 네.
<laughs> 자, 이상 등나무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